사각형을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. 음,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을 모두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. 어, 먼저 이렇게 재, 대충 재보면 가랑 여기 두, 여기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가와 나는 요 이쪽 대각선이 더 길고 이쪽 대각선이 좀 더 짧아서 나는 아니고, 다도 이쪽 대각선이 짧고 이쪽 대각선이 길어서 다도 아니고, 라는 이쪽 대각선과 이쪽 대각선이 같기 때문에 라이고, 그 다음에 이 번에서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나는 사각형을 모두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 라고 하니까 가는 이렇게 정, 정사각형이어서 만, 어, 대각선을 그었을 때 수직으로 만나고, 가랑 나는 평행사변형이어서 그, 막 요런 평행사변형들은 안 맞기 때문에 나는 아니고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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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다는 요렇게 만나, 여기 이렇게 만나기 때문에 다, 다도 맞고, 라는 어, 직사각형이어서 직각이 이쪽이랑 이쪽이랑 이쪽은 직각이랑 비슷하긴 한데 이쪽은 둔각이어서 라도 아니니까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나는 사각형은 가사각형과 다사각형입니다.
음, 음.